안녕하세요. 좋은동작야구훈련소 김민규 코치입니다. 아, 오늘은 그 사이드 투수의 팔스로잉, 어, 사이드 투수의 스로잉에 대해서 어, 배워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드라고 해서 많은 분들께서 어, 뭐 방법이 다르거나 아니면 어, 오버스로와 다른 그런 팔스윙을, 스윙의 연습을 많이 하시고는 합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예로는 사이드 투수는 옆으로 퍼지면 안 되니까 짧게 붙여라, 뭐 몸을 옆구리에 붙여라, 뭐 이런 연습 방법도 많이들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과연 그 방법이 맞는 건지, 아니면 사이드 투수들은 뭐 오버스로와 같은 뭐 똑같은 방법으로 연습을 하는지, 어, 사이드 스로잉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사이드 스로잉 알아보기에 앞서 어, 먼저 오버 투수와 사이드 투수의 그 회전의 차이점, 스로잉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버 투수는 뭐 일단은 상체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회전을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어, 가장 편한 동작에 가깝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투수는 세운 상태보다는 약간 숙인 형태, 어, 이 약간 숙인 형태에서 스로잉이 들어가게 되죠. 근데 많은 분들이 사이드 투수라고 해서 상체를 이렇게 많이 숙인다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이 상체를 많이 이렇게 숙이는 거는 언더 투수의 형태이고, 사이드 투수는 이 상체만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약간 많이 숙이지는 않습니다. 약간만 숙이게 되고, 어, 설상 사이드 투수가 많이 숙여서 스타트를 하더라도 어, 투구를 할 때, 그러니까 앞발 디디고 회전을 할 때에는 상체가 이렇게 서 있죠. 이렇게 많이 눕혀져 있지 않습니다. 이거는 언더 투수고요. 사이드 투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버 투수와 이 사이드 투수의 차이점이라고 얘기를 하면 상체 회전 방향, 오버는 세워서 이렇게 대각선 형태, 이런 형태로 회전을 하게 되고, 사이드 투수는 옆으로 돈다. 약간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옆으로 회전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팔이 퍼지시는 분들 있죠. 사이드 특히 연습하실 때. 그래서 사이드가 팔이 퍼져서 벌어져서 이렇게 팔꿈치를 당기시는 분들. 어, 일단 이렇게 제가 한번 던져볼게요. 팔꿈치를 내미는 거. 자, 이렇게 팔꿈치를 내민다라는 자체가 벌써 어색해져요. 투구 폼 자체가 어색해지고, 네. 그리고 어, 오버 투수의 제가 스로잉에 설명해서 드렸듯이 팔꿈치를 내미니까 몸통도 움직이지 않고 팔만 이렇게 축으로 움직이죠. 그러면 어깨 팔꿈치가 어, 굉장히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하면 할수록 더 어색해져요. 그래서 팔꿈치 이렇게 내민다. 이거는 어, 절대로 연습하시는 하시는 게 아니고 어, 앞축에서 회전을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한번 연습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어, 똑같이 몸통 회전해서 쏘아준다. 자, 근데 더 낮추고 싶으시다. 그러면 더 숙이시면 돼요, 상체를. 그러면 골반도 같이 숙여지겠죠. 더 낮춰서 똑같이 이런 식으로. 어, 사이드암 스로잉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오버스로와 같이 사이드암 투수도 똑같이 몸통 회전에 의해서 팔이 펴져야 된다. 팔꿈치를 억지로 이렇게 내밀면서 어, 던지면 안 된다라고 오늘 설명드렸습니다. 자, 저 사이드암 투수들 어, 앞축에서 몸통 회전으로 던지는 연습 해주시고요. 어, 오늘 영상이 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좋은동작야구훈련소 김민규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